이쁜이들 안녕! 어, 언니 필라테스 밑에 있던 병원 성형외과에서 이 머리 두피 채워지는 그 두피 반영구를 받았는데 그 원장님이 없어진 거야. 그래서 그 원장님 어디 갔나 찾았더니 이 언니가 여기 있네. <laughs> 반영구를 알려주는 여자 김미정 원장님이 오늘 아카데미를 차렸다는 바로 반알려 뷰티버스트 오픈 기념 행사로 언니가 한번 언니를 보고 싶어서 왔는데 온 김에 어떻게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심을 수 있는지 <laughs> 심는 효과의 반영구 시술 오늘 받을 수 있을지, 자 이쁜이들 그 시술 어떤 건지 궁금하지요? 자 이쁜이들 언니 따라서 끝까지 따라오세요. Let's go let's go. 어, 안녕하세요. 아니, 아 지겨 너무 새 걸로 계신 거 아니에요? 아 잠깐 이쁜이들 인사 좀 해주세요. <laughs> 아니야. 어, 이렇게 스튜디오 막 이런 것도 있나 봐요. 와, 이 머리가 언니가 저 해주셨잖아요. 근데 머리가 이렇게 너무 이게 비어 보이는 거예요 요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언니가 저 두 번 해주셨잖아요. 일 년에 한 번씩 계속 해주셨는데 일 년이 넘어서 지금 뭔가 되게 휑한 느낌이 들어요.
반영구는 이 년에 한 번씩, 예, 그 정도 해서 받는 게, 아, 나 안 나올래!
네. 이 년에 한 번씩. 네네네네네. 네.
하지 마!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여기는 교육센터인가요?
여기는, 예, 반영구 교육, 예, 교육센터.
반영구 교육센터. 유튜브 반알려 티비.
유튜브에 오시면 공짜로 가르쳐드립니다.
와, 유튜브에 타고 링크 타고 오면은 공짜로 알려드린다는 반알려 티비의 반알려님. 한번 시술 가볼까요?
네, 시술 가봐요.
네. 이제 바로 긁나요? 오, 아니요, 전혀.
아픕니까? 전혀 아무 느낌 없어?
네, 네. 이게 니들, 특허 출원한 니들인 거죠?
네, 특허받았어.
어, 머리를 심지 않아도 머리 심는 효과가 있는 헤어라인 반영구. 일 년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제가 받는 헤어라인 반영구. 근데 이런 건 좀 너무 솔직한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요즘 많이 너무 많 머리카락이 안개처럼 보이게끔 하는데 결 자체가 이 흐름에 맞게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터치를 할 때 피부 깊이가 균등하게 들어가, 들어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색이 빠질 때 깊이 들어간 데는 안 빠지지 않고 얕게 들어간 데는 빠지고 이렇게 되면 이제 피부의 표면에 얼룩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어. 음.
근데 그런 게 보기 싫게 남으니까 그 종류
음. 나 할머니 분장도 해줬잖아요. 우리 그때 세 시간 걸렸잖아요. 그죠? 기억나죠? 할머니 분장.
그때가 좋았는데
와. 우리 그때 막 철없게 막 유튜브 막 처음 시작할 때 맞죠, 언니? 어, 근데 안 아파서 좋네요. 또 거의 시술 시간 한 얼마 정도 걸리죠?
이십, 삼십 분?
그럼 이렇게 하고 주의사항이 오늘 머리 감으면 안 되겠네요.
샴푸는 하루는 안 하는 게, 그 다음날 샴푸할 때는 이제 두피 쪽, 시술 부위 쪽으로는 문지르지 말기.
여기다 막 바른 연고나 크림 이런 것도 따로 있나요?
음, 보습을 시켜주면 이제 좋은데, 음, 그냥 우리가 쉽게 구매할 수 있는, 음, 바세린 같은.
내가 옛날에 어렸을 때 별명 황비용이었거든. <laughs> 이걸 잘하는 집 있잖아요. 그러니까 헤어라인 맛집?
네.
그러니까 어떠한 집이 잘하는 집인가요?
네네. 일단 시술 직후 결과물도 좋아야 되지만 보기 싫지 않게 서서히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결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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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게 눈썹 문신은 그래도 빼면 되는데 레이저로 병원에서.
음, 그렇구나.
근데 이 헤어라인 같은 경우는 빼면 정말 골룸 되는 거지.
골로.
레이저로 빼면 골룸 되는.
My pressure.
그러니까 정말 잘 하셔야 돼요.
반지 찾아야지, 반지.
응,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이건 뭐죠?
아, 이거는 그 진정되면서 색소를 음, 흡착도 잘 되게 하고 또 나중에 색소를 닦아낼 때도 좀 잘 닦아내시게.
아. 와, 이만큼이 생겼어.
요거 한번.
뭔가 되게 숱이 많아진 느낌? 얼굴이 작아졌어요, 이마가.
너무 꼼꼼하게 채우는 것보다 이렇게 공간을, 예, 무심한 듯.
약간 무심한 듯. 이대로 또 일 년을 잘 버텨야 되는데.
이렇게.
요러한 반영구, 요것도 하나의 꿀팁이에요. 어, 모발 이식을 하지 않아도 얼굴이 작아 보이게 이뻐질 수 있는 이런 시술 잘 알아보고 우리 이쁜이들도 잘 활용하길 바래요. 음. 어제 시술을 하고 지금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이 지났는데 하루 동안은 샴푸를 하지 말라고 해서 살짝 물로만 감고 <laughs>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 머리인 듯 머리 아닌 듯 물로만 헹궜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손톱에 까만 게 약간 묻을 수도 있지만 어, 머리숱이 좀 풍성해 보이고 얼굴이 작아, 작아진 효과? 오늘은 정확히 헤어라인을 한 지 정확히 삼 일째 되는 날인데 머리로 샴푸도 감아봤고 어, 보면은 어, 샴푸를 해도 이렇게 까맣게 이런 느낌으로 음, 자연스러운 느낌이에요.
Gives me shivers like you. Oh, no one does it better.